보너스 강의! 자, 오늘 배워야 될 그 탈락 유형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지난주에 내가 겹받침의 발음을 오늘 가르쳐 준다고 했어. 내가 그랬니 안 그랬니?
그랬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 강을 듣고 이걸 들어야 돼. 알겠지? 순서대로 잘 따라와야 돼. 자, 지난번에 선생님이 리을 기역, 리을 미음, 리을 피음 겹받침은 뭐로 소리 난다고? 리을 그만파는 그만파로 소리 난다. 코딱지 그만 파라고. 알겠지? 이거 외웠어 안 외웠어?
외웠어요.
이거 하나 외우는 게 그렇게 중요해. 왜? 이걸 외우고 있으면 이 번, 삼 번을 어때? 자연스럽게 외울 수 있어. 알겠지? 자, 봐. 리을 그만파는 그만파. 다시 말하면 뒤에 거로 소리가 났지? 그러니까 첫째 자음은 탈락됐지? 그러면 가만 생각해봐봐. 리을 그만파가 아닌 걸 생각하면 되잖아, 이제. 리을 그만파가 아닌 거는 앞에 게 탈락되겠어? 뒤에 게 탈락되겠어? 뒤에 게 탈락되면 되는 거지. 어? 리을 그만파 아니다. 그럼 뒤에 거네. 이렇게 생각하면 쉽지? 마지막으로 예외가 있다고 했어, 안 했어? 그 예외는 뭐 하자?
암기하자.
여기 한번 읽어볼래? 시작.
평상시에도 늘 도움된다.
아, 우리가 왜 문법이 막 헷갈릴 때 있잖아. 그치? 그런 게 이런 거거든? 알았어? 그러니까 친구한테 물어보란 말이야. 야, 뭐 어떤 발음이 맞는 것 같아? 이러면 얘가 막 당황하는 모습도 보고. <laughs> 맞아? 그런 재미로 문법을 익히는 거야, 원래. 자, 리을 기역은 그만파로 발음이 되지만 딱 하나만 뒤에 기역으로 시작하는 말이 오면 그만파가 아니라 예외니까 반대로 생각해야 되지. 그래서 리을 기역 플러스 기역은 리을 쌍기역이 되는 거야. 이해돼? 이해돼? 자, 그러면 낡다, 이게 낡았다 할 때 낡다. 거기에 고를 더했어. 자, 발음 못하는 사람 없어. 이것도 뭐야? 예시를 떠올리면 사실은 답이 끝나. 자, 낡다에 낙, 그 다음에 고를 더했어. 그럼 어떻게 돼? 시작.
낡고.
낡고, 뭐 어려운 게 없네. 됐지? 응. 자, 그 다음에 이건 쉬웠어. 그, 그거 기억하면 돼. 이게 예외로 외운 거야. 그 다음 따라해봐. 밟다, 넙죽하다, 넙둥글다, 넓적하다, 비읍이야. 그러니까 리을 비읍 중에 어때? 리을 비읍은 원래는 어때? 이 이 번 규칙에 의해서 어때? 뒤에 걸로 소리가 나야 되잖아. 아, 이제, 이제 앞에 걸로 소리가 나야 되잖아. 맞아, 안 맞아? 왜? 둘째 자음이 탈락하니까, 뒤에 건 탈락하니까 앞에 걸로 발음 돼야 되잖아. 근데 예외로 이걸 외워두는 거야.
자, 머릿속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리을 그만파는 뭐로? 그만파로. 그럼 반대는? 어때? 뒤에가 아닌 앞에 거로. 그 다음 예외 시작. 리을 기역 더하기 기역은 리을 쌍기역.
리을 쌍기역.
너, 낙, 날, 고. 그 다음 밟다, 넓적하다, 넙둥글다. 이것만 기억하면 되는 거야. 됐어? 기억할 수 있겠어?
네.
어, 기억하라 해도 다음 주 되면은 딴 사람들 나타나지. 뭘요? 제가 <laughs> 언제 그런 거 가르쳤어요? 항상 예, 기억을 잘해야 돼. 알겠지? 음, 딴 사람들 나타나지 말기. 됐어? 잘 봐. 이렇게 자음이 받침에 여러 개 오니까, 자, 어려운 말 해볼까? 자음군. 뭐라고?
자음군.
군자가 무슨 군자야?
군중? 군집.
아, 군집, 군중. 다시 말하면 모아져 있다, 무리가 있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여러 개가 받침에 오는 걸 자음군이라고 해. 근데 그 자음군은 어때? 두 개가 있어도 두 개 다 소리가 나? 하나로 소리가 나? 그러니까 단순화시켰다. 하나로 단순화시켰다. 그래서 겹받침의 발음을 조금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한다? 시작!
자음군 단순화.
그러면 분명히 두 개 중에 하나로 됐으니 원래 표기된 것과 발음된 걸 비교해보니 두 개가 하나가 사라져버렸어. 그러면 뭐가 돼?
탈락.
그렇지. 자음군 단순화. 다시 말하면 겹받침의 발음은 음운 변동의 유형 중에 뭐라고?
자음군 탈락.
탈락이야. 됐어. 됐어. 쉽지? 쉽지? 그럼 뒤에 가서 탈락에 다시 한번 언급할까 안 할까? 쌤이?
해요.
하지. 됐어? 어, 그러니까 음운 변동의 유형 중에 뭐뭐뭐가 있는지 그냥 연습장 갖다 놓고 이렇게 그냥 타이틀이라도 적어볼 수 있어야 돼. 알겠지? 음, 그러면 쉬워. 자, 그 다음 뭐예요? 여기 한번 적어보는데 어떻게 적냐면 다음 단어는 어떻게 발음되고 또 표기도 되는지 실제 표기를 적어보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자, 울다에 는이 더해지면 어떻게 되니?
우는.
우는 그와 같이 다 적어봐. 한번 쫙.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어, 잠깐 멈춰두고 문제를 해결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보고 이런 식으로 따라오면 돼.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여기까지만 먼저 한번 해볼까? 자, 이건 아까 했고. 자, 이건 어떻게 돼? 시작.
아드님.
아드님. 그치? 뭐가 없어졌어?
리을.
리을이 없어지지. 그러니까 왼쪽과 오른쪽을 항상 비교하는 훈련을 하자는 거야. 없어졌어. 그럼 탈락이지? 그 다음 이건 뭐야? 시작.
말.
마소.
말소? 말과 소를 얘기하는 거야. 어, 말과 소를 얘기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지, 시작?
마소.
마소라고 그래. 마소. 뭐가 없어져?
리을.
니을이 없어집니다. 야, 불과 삽이 만났어. 그 왜 저기 그, 그 있잖아. 왜 재 같은 거 뜨는 삽 있지? 그 불과 삽이 만났어. 이거 뭐게?
부사?
부삽이에요, 부삽. 그래서 선생님은 옛날에 부삽으로도 맞고 그랬어. <laughs> 사고를 되게 많이 쳤거든. 알겠지? 어, 부삽. 마찬가지 마소. 그 다음 이건 어떻게 돼?
달달이.
예, 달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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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돋네. 뭐 달달이 이렇게 하면 틀리는 거야. 자, 어떻게 하는 것이 맞다?
다다리?
다다리. 이거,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날과 날이 더해졌어.
나나리?
나날이 발전하다 그러지. 날날이 발전하다 그러면 날날이가 되는 거야. 알겠지? 이거 착각하면 안 돼. 예, 나날이, 다다리. 됐지?
그럼 다 다리에, 다 다리에.
다, 이제, 이거는 내가 뭐라고 했어? 표기를 적으라고 했지 대괄호를 하지 않았지? 그러니까 발음이 아니라 실제 표기를 적어야 되니까 어떻게 적어야 돼? 다, 달, 이. 그치? 음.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표기를 적는 거야, 표기. 자, 그따에 어를 더하면 뭐가 없어져?
가. 히읗.
시옷이 없어지지. 맞지? 시옷이 없어지지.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대괄호를 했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뭐다?
발음.
발음상. 발음상 뭐가 없어져?
히읗.
그래서 어떻게 돼?
너.
너, 너, 그지? 너. 그럼 히읗 탈락이 되겠다, 그지? 그래서 니네 보다시피 어때? 실제 표기고 표기로 가는 게 있고 발음만의 규칙이 있고. 이해됐지? 응. 자, 그 다음에 이거는 글자 수를 줄여보자. 자, 가, 아, 서를 두 글자로 줄이면 가서.
가사.
왜 그럴까? 아가 두 번 나오니까 한번 빼자. 그지? 그 다음에 요거는 시작.
싸.
뭐가 없어져?
어.
의가 없어지지. 써, 어, 쌍시옷 남았고, 어, 어 남았고, 라 남았는데 의가 없잖아. 그지? 탈락이지. 자, 흔하지를 두 글자로 줄이면 흔, 치.
흔치.
뭐가 없어져 정확하게?
하. 니, 니은, 니은.
헤헤. 지금 치가 되려면 분석을 잘 해봐. 치가 되려면 자, 뭐하고 뭐가, 뭐가 없어지고 뭐하고 뭐가 만나야 되는데?
히읗, 지읒, 히읗, 히읗이랑 예사소리랑.
뭐가 먼저 어 빠져야 돼. 뭐가 빠져야 얘네 둘이 만날 수 있는데.
아.
아가 빠져야 돼. 아가 나가리 되면 히읗하고 뭐가 더해지지? 어, 그럼 아까 바로 앞에서 배운 히읗하고 지읒이 만나면 뭐라고 그랬어?
구개음화.
아니, 구개음화가 아니죠.
예사소리랑
히읗하고 지읒하고 두 개가 만나서 하나가 되는 거, 두 개가 만나서 하나가 되는 건 축, 약이지.
거센소리. 축약.
그게 뭐야?
거센소리.
거센 소리 되기. 그래서 히읗하고 지읒이 만나면 치읒이 되는 거지. 그럼 여기는 뭐야? 탈락과, 그러니까 유형이 두 개가 나타나지? 탈락 유형과 축약 유형이 같이 나타나네. 흔치. 맞아? 이거 연습 진짜 많이 할 거야.
그 선생님 책도 실습형으로 쓰여져 있다, 니네. 그래서 니, 그 밑에 나오는 확인 문제 같은 것들이 전부 다 실습해보라고 해놓은 것들이야. 알겠지? 음. 그래서 이 시간에는 그것들을 확인하는 시간을 길게 가질 수는 없지만 너희들이 문제 풀어오면 정답 체킹하는 시간을 따로 가질게. 음. 자, 됐니? 자, 그러면 지금 이 실습한 내용들은 뭐다? 바로 탈락이다. 됐지? 하나 있던 녀석이 없어지면 탈락이지 뭐. 그지? 자, 거기에는 뭐하고 뭐가 있다? 시작.
자음 탈락, 모음 탈락.
그 다음에 아, 자음 탈락 중에 동음 탈락은 뭐다?
통시적.
통시적으로 두 번째 설명하네. 아까 뭐라고 그랬어? 시작. 시간을 관통한다.
관.
다시 말하면 역사적인 변화 과정에서 탈락된 녀석이 있어. 가난이라는 단어를 쓰잖아, 우리가. 근데 가난이라고 할 때 가난은 원래는 간난이야. 알겠지? 근데 니은이 두 번 나오니까 그냥 가난 이렇게 이제 바뀌게 된 건데, 그것은 사람들이 그렇게 바꿔서 쓰기 때문에 그게 표준어가 된 거야. 역사 속에서. 알겠지? 동음 탈락이 하나 있고, 통시적으로. 통시적이란 말 이제 낯설지 않지? 자꾸 익숙하게 만들면 돼. 자, 그 다음에 아까 같이 아드님 같은 경우에, 그지? 리을이 탈락했지. 다다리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그따에 어가 돼서 그어. 시옷 탈락. 근데 이거 발음만, 그지? 너, 맞죠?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모음 탈락도 동음 탈락이 있었지. 아까 가, 아, 서는 가다에도 아가 있고 아서에도 아가 있으니까 두 개 중에 하나는 없애자 이렇게 된 거지, 그치? 동음 탈락이 있어. 그 다음에 어, 아까 으 탈락이 뭐뭐 있었지? 뭐 있었지? 뭐? 예, 쓰다에 어가 되어진 거. 맞지? 그 다음에 아 탈락 뭐 있었어? 좀 전에? 예, 흔하지에서 아가 날아가서. 맞지? 예, 흔치가 된 거지. 아 탈락. 그랬어요? 그게 탈락된 걸 봐야 된단 말이야. 그 보는 눈을 키우는 게 문법이야. 알겠지? 음. 아 탈락이 있었구나. 아, 진짜네. 됐지? 그래서 전과 후를 비교를 잘해야 돼. 아까 자음 기억해? 겹받침의 발음. 기억하지? 받침이 겹받침이 올 때 이걸 자음군이라고 하지? 그 중에 하나로 소리가 나기 때문에 이것도 탈락이라고 봐야 된다. 됐어? 머릿속에 정리 잘 됐어? 오케이. 자, 탈락은 왜 한다? <laughs> 왜 한다?
발음의 경제성.
네, 사람들은 경제성의 원리라고 그래. 말을 좀 짧게 편하게 하고 싶은 거야, 그지? 그래서 효율적으로 하려고 하니까 말을 자꾸 줄이게 되지, 그치? 그래서 이런 현상들이 생겨난다.